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화를 방해하는 식후 습관들입니다. 잦은 소화불량이 있다면 식후 습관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소화불량을 일으키는 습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식후 산책. 두 번째, 식후 목욕. 세 번째, 허리띠 풀기가 있습니다. 식후 산책 먼저 볼까요? 빠른 소화를 위해 식사 후 바로 산책하는 습관을 가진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식후 우리 몸의 기관들은 소화를 위해 열심히 일을 하게 되는데 만약 바로 산책이나 운동을 하게 되면 신체의 움직임에 따라 에너지가 분산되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산책은 최소 식후 30분 뒤에 천천히 시작해주세요. 두 번째, 식후 목욕. 식후에는 소화를 위해 혈액순환이 소화기관에 집중하게 됩니다. 하지만 식후 바로 샤워나 목욕을 하게 되면 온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어 소화에 집중되지 못하기 때문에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식후 3시간 이후 적어도 2시간 후에 샤워나 목욕을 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허리띠 풀기. 식사 후에는 자연스럽게 배가 나오기 때문에 바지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때 느끼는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해 허리띠나 바지 버클을 푸는 경우가 많은데 이 습관은 복부에 가해지는 압박이 갑자기 풀어지면서 소화기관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과식을 하지 않아도 식사 후 답답함을 많이 느낀다면 미리 허리띠나 바지 버클을 살짝 풀어주세요. 원활한 소화를 위해 꼭 식후 습관에 대해 확인해 보세요.